어차피 계속해서 진행되면 멤버들에게 불리해요. 위약벌이 계속 늘어나니까. 재판이 장기화될수록 정말 큰 문제는 뭐냐? 과연 수십억 원의 빚을 지고 있는 어트랙트가 그때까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법률 대리를 맡고 있는 바른 측에서 신문재개 신청서를 재판부에 제출했습니다. 이 신문재개 신청서가 대체 뭐냐? 가처분 사건 신문을 종결하지 말고 멤버 측의 주장을 법정에서 추가로 소명할 기회를 달라라고 재판부에 요구하는 행위입니다. 사실 앞서서 신문재개 신청을 한 차례 바른에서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기각을 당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시 한번 냈다? 그래서 업계에서는 그 배경에 대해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대체 왜 다시 한번 신문재개 신청서를 냈는지, 그 의미가 뭔지 집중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재판부 신문 종결이 자꾸 늦어지고 있는데 왜 그러는 걸까요?
자, 멤버들 측에서 제기한 전속계약 금지 가처분이라는 소송의 특성을 먼저 살펴봐야 합니다. 본안 소송에 앞서서 하루빨리 결론을 내달라, 우리가 활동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그 여부 아닙니까? 멤버들 입장에서는 하루빨리 결론이 나야 방향을 잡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송을 제기한 측이 하루빨리 끝내는 게 훨씬 더 유리한 사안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재판 결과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멤버들이 처음으로 이 소송을 제기한 시점은 6월 28일입니다. 그런데 길어야 석 달이거든요. 벌써 두 달 넘게 지났는데 결론이 안 나오고 있다. 그래서 변호사 업계에서도 굉장히 의아해하고 있대요. 이게 이렇게까지 오래 걸릴 일이 아닌데. 사실 일반적인 가처분 소송보다 조금 오래 걸리고 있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멤버들 측에서 계속해서 신문재개 신청서를 제출하고 있다. 앞서서 한 차례 기각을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한 번 냈다. 그게 뭡니까? 다시 한번 봐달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루빨리 재판을 끝내야 유리한 멤버들 측에서 이렇게 차일피일 계속 미루는 행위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 법조계 관계자들이 이해를 못하는 상황이다.
그럼 대체 왜 신문재개 신청을 하는 걸까요?
보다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속계약 금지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면 그 시점을 시작으로 해서 위약벌이 중지가 된대요. 그러니까 재판부의 결론이 늦게 나면 늦게 날수록 멤버들의 위약벌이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해외에서 음원 수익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남은 계약 기간 동안 6년 6개월 동안 곱해버리면 정말 수백억이 넘는 엄청난 거액의 위약벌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멤버들 입장에서는 하루빨리 끝내야 본인들에게 유리합니다. 물론 인용이 된다고 해서 아예 위약벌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고 본안 소송 때까지는 그 위약벌이 일시적으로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본안 소송에서 만약에 멤버들이 이기면 그 위약벌을 안 물어도 되고, 지면 그동안 내용까지 소급 적용해서 물어야 됩니다. 어찌됐건 멤버들 입장에서는 하루빨리 인용이 돼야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멤버들 측에서 두 차례나 신문 재개 신청서를 제출했다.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신문재개 신청 이유가 좀 해도 너무하다라고 하던데.
멤버들이 짚고 있는 문제는 명확합니다. 전홍준 대표가 배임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 고발까지 했고 관련 자료를 수사기관에 제출했다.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 이와 같은 내용까지 알렸습니다. 특히나 전홍준 대표를 그냥 아예 지칭해서 범법자라고까지 칭했습니다. 사실 피고발인은 그냥 수사를 받으면 됩니다. 수사를 통해서 혐의를 벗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근데 고발당했다는 이유로 벌써부터 범법자라고 지칭을 받는 상황입니다. 사실 이 부분 자체가 명예훼손이거든요. 그런데 그 내용을 살펴보면 더욱더 소름이 돋는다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냐? 이 배임에 대해서 법조계에서는 상상배임이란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너스일 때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플러스일 때 문제가 된다라는 의미거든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터파크 뮤직 측에서 선급금을 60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멤버들에게 쓰였습니다. 갚아야 될 돈이 60억인데 이 선급금이 차감되는 방식이 만약에 음원 수익이 인터파크 뮤직으로 들어오면 그 내용을 어트랙트에 집어넣는 게 아닙니다. 음원 유통사가 인터파크 뮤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인터파크 뮤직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돈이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 그냥 인터파크 뮤직에서 60억을 줬으니까 그 돈을 음원 발생 즉시 갚게 됩니다. 자, 10억을 갚았다고 봅시다. 그럼 나머지 50억이 남았잖아요. 그런데 이 50억 가운데 멤버들이 직접 갚아야 할 직접비는 30억입니다. 자, 그런데 빚이 50억 원 남았으니까 음원 수익으로 50억 원이 발생을 했다. 이럴 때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 멤버들이 투자금으로 갚아야 할 직접비는 30억입니다. 그런데 돈이 50억이 들어왔잖아요. 인터파크 뮤직 측에서는 음원 수익으로 50억 원이 발생하면 50억 원을 자체적으로 차감을 다 하니까 0원이 되잖아요. 그럴 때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멤버들이 직접적으로 갚아야 할 투자금은 30억 원인데 50억 원이 들어왔잖아요. 그렇게 되면 20억 원에 대해서 본인들에게 분배돼야 되는 돈이 있다. 그런데 그걸 분배되지 않고 인터파크 뮤직으로 바로 가니까 우리는 돈을 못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멤버들 측 입장에서는 30억 원만 갚아도 되는데 50억 원이 다 차감이 되니까 너네들이 우리한테 줄 돈이 없잖아, 이런 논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멤버들의 활동비를 음원 수익으로만 규정을 했다는 겁니다.
그럼 대체 왜 음원 수익으로만 국한해서 얘기했을까요?
여기에 소름 돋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실 잘 나가는 아이돌들이 돈을 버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음원 수익, 광고 수익, 행사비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음원 수익은 통상적으로 20%에서 30% 정도라고 합니다. 나머지는 광고비와 행사비로 다 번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체 왜 멤버들 측에서는 음원 수익으로만 이 수익을 규정을 했느냐? 여기가 바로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 현재 상황에서 멤버들이 광고와 행사를 뛸 수 있는 상황입니까? 아니잖아요. 멤버들이 숙소를 이탈한 시점부터 행사랑 광고를 아예 못합니다. 그러니까 음원 수익으로만 규정을 해놓습니다. 만약에 50억 원의 음원 수익이 발생한다면 직접비 30억 원을 갚고 20억 원이 남는데 그 20억 가운데 우리에게 배분해야 하는 돈이 있잖아. 그런데 지금 현재 방식으로는 줄 수 없잖아. 왜냐? 지금 어트랙트가 우리를 통해서 벌 수 있는 수익은 단 하나, 음원 수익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플러스가 되면 돈을 못 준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트랙트 측 입장에서는 손발을 다 묶어놓고 멤버들의 숙소 이탈로 인해서 광고 수익과 행사비를 못 버는 상황인데 일방적으로 음원 수익에만 그 수익을 국한시켜서 얘기를 하고 있다. 그 의도가 무엇이냐? 그래서 상상배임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음원 수익으로 플러스가 났을 때 멤버들이 돈을 못 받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전홍준 대표가 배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음원 수익으로는 20, 30%밖에 안 된다고 하잖아요. 광고 수입이 어느 정도로 예상됐느냐? 사실 앞서서 디스패치를 통해서 공개된 바가 있습니다. 지금 피프티 피프티 멤버들이 확정된 광고 수입만 12억 원이었습니다. 들어온 광고 가운데 확실하게 픽스한 것만 12억이에요. 그냥 들어온 거 검토한 것 중에 다 오케이만 하면 실질적으로 최소 60억 이상을 소속사에서 벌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60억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게 최소 수치예요. 그럼 30억 갚고 나머지 30억에 대해서 멤버들과 소속사 간에 7대 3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30억, 37에 21, 21억이 어트랙트 측에 생깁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원 수익으로 만약에 50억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어트랙트 측에서는 20억이 넘는 돈을 보유하게 되잖아요. 설사 인터파크 뮤직에서 자체 차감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 돈으로 충분히 갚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멤버들이 주장하는 바는 너네들 음원 수익밖에 지금 매출이 안 나서 돈 없잖아. 못 갚잖아. 그러니까 배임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본안 소송에서 어트랙트가 이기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되는 거 아닌가요? 어차피 위약벌은 따로 진행될 텐데 늦어질수록 멤버들한테 좀 안 좋지 않나요?
그렇습니다. 어차피 계속해서 진행이 되면 멤버들에게 불리해요. 위약벌이 계속 늘어나니까. 그리고 본안소송에서 멤버들이 이기지 않는 한 사실 어트랙트 측에 유리한 거 아닙니까? 수백억 원의 위약벌과 손해배상을 제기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대체 왜 이렇게 장기화 시키는 것일까? 재판이 장기화될수록 정말 큰 문제는 뭐냐? 과연 수십억 원의 빚을 지고 있는 어트랙트가 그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1심, 2심, 대법원 계속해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2, 3년 동안. 그렇게 되면 엄청난 변호사비를 어트랙트 측에서 물어야 합니다. 지금도 수십억 원의 빚을 지고 있는 어트랙트가 과연 그 소송비를 감당할 수 있을까? 끝까지 버티지 못하고 파산을 한다면 멤버들이 설사 본안소송에서 지더라도 위약벌을 물어야 할 주체가 사라집니다.
그알 측에서 2차 방송을 한다는 말이 나왔어요. 어트랙트 측에는 연락이 갔을까요?
사실 그것이 알고 싶다 피프티 편을 두고 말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방송으로 인해서 가장 큰 피해를 본 측이 누구냐? 바로 어트랙트 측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2차 방송을 하게 된다면 그 누구보다 어트랙트 측에 양해를 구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모자랐다. 더욱더 추가 취재를 해서 모자람이 없도록 하겠다라는 것이 일반적이잖아요. 그런데 그 어트랙트 측에서는 그 어떠한 입장도 전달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2차 방송을 한다는 것조차도 다른 사람에게 들었대요. 그런데 여기서 어트랙트 측에서는 사실 그것이 알고 싶다를 신뢰할 수 있을까? 신뢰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사실 그것이 알고 싶다 PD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첫 번째 방송을 했던 PD가 조상현 PD입니다. 문제가 있었잖아요. 어트랙트 입장에선 신뢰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공정하게 하려면 다른 PD를 내세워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상현 PD가 2차 취재도 하겠다는 겁니다. 어트랙트 측에서 믿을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어트랙트 측에서는 관련된 자료를 모두 제출했고 자세하게 다뤄달라라고 수차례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내용이 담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현 시점에서는 어트랙트 입장에서는 그것이 알고 싶다에 대해서 신뢰를 하기 어려운 것은 분명한 팩트입니다. 자, 굉장히 공교로운 내용들이 있습니다. 유일하게 플랜대로 되지 않았던 지점은